반갑습니다. 어, 이번에는 삼성전자의 낙폭과대 어, 지점을 좀 같이 볼까 합니다. 음, 현재 칠만 팔천 원에서 우주방어를 하고 있는데 칠만 팔천 원이 뭐가 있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자, 이렇게 뒤로 당겨 보면은 어, 흥미로운 지점이 조금씩 포착이 되죠. 어, 음, 흥미로운 지점들이 조금씩 포착이 됩니다. 최근, 최근 상황을 한번 볼까요? 자, 최근 상황으로는 종가와 종가들이 버텨주고 있죠. 요렇게 한번 낙폭과대 지점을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음. 자, 그럼 삼성전자가 칠만 팔천 원 지지하고 돌린다면은 중소형주 반도체들도 빠지고 있던 것들이 돌려주겠죠. 어, 그리고 지수도 돌려줄 거고, 거기에 상관관계인 앞에 움직였던 삼성전자가 빠질 때 움직였던 애들은 빠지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을 잘 잡으시고, 어, 안정적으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